꿈하! 코로나19로 인해 배달음식 주문이 많아지면서 일회용품 사용이 급격히 증가하고 있는데요. 이에 따라 배출되는 각종 쓰레기의 양도 많아지고 그중 플라스틱 쓰레기의 포화 상태로 쓰레기 대란이 현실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는 우리의 환경을 지킬 수 있는 제로웨이스트 운동과 용기내캠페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제로 웨이스트란 말 그대로 버려지는 것이 없게 한다는 뜻이에요. 쓰레기를 최소화하고 어쩔 수 없이 사용한 일회용품은 올바른 분리배출로 재활용이 되게 하는 운동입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지 알아볼까요? 첫 번째, 음료수는 꼭 텀블러에 담아주세요. 1년에 230억 6,002만 개 이상의 종이컵이 버려진다고 해요. 텀블러를 사용한다면 무분별한 종이컵 낭비를 줄일 수 있겠죠? 두 번째, 마트에 갈 땐 꼭 장바구니를 이용해주세요. 매일 사용 후 무심코 버려지는 비닐봉지 대신에 장바구니를 사용하게 된다면 환경보호도 되고 경제적으로도 많은 도움이 된답니다. 세 번째, 아나바다 운동. 아껴 쓰고 나눠 쓰고 바꿔 쓰고 다시 쓰고 낭비를 하지 않는 것 또한 제로웨이스트 운동에 참여하는 것이에요. 네 번째, 올바른 분리수거. 다시 재활용할 수 있게 잘 버리는 것 또한 제로웨이스트 운동에 도움이 된답니다. 다섯 번째, 배달음식 시킬 때, 어플로 배달음식을 시킬 때, 혹은 전화로 주문할 때 일회용품 필요 없음으로 하기 잊지 마세요. 여러분, 이런 제로웨이스트 실천하는 방법 중 하나로 용기내 캠페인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용기내 캠페인은 어떤 운동인가요? 용기내 캠페인은 마트나 음식점 등에서 플라스틱 용기를 줄이는 환경 캠페인으로 용기를 내서 직접 용기를 들고 가서 플라스틱 포장이나 비닐 없이 용기에 물건을 담아오는 것이라고 합니다. 와! 용기 내에는 이런 여러 가지 뜻이 있었네요. 그럼 우리도 용기를 내볼까요?
안녕하세요.